안녕하세요, 1215입니다. 오늘 천의 위성통신으로 신케인 트리비가 공개되었는데 이거 보자마자 스파클 비상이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 오늘은 트리비 공개로 인한 스파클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우선 트리비를 먼저 좀 살펴봐야겠죠. 트리비는 화합 양자 속성의 캐릭터입니다. 화합 양자, 어디서 많이 본 속성이죠? 예, 바로 스파클과 동일합니다. 스파클 같은 경우는 하이퍼 캐리 부문 온다랑 양자팟 부문 온다 도르로 버티고 있는 메타에 버려진 캐릭터이죠. 그런데 최근에 하이퍼 캐리 서폿인 썬데이가 완전 overvalue로 나와버려서 스파클이 하이퍼 캐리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완전히 꺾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얘가 믿을 건 진짜 이제 양자팟 하나뿐이었는데 신케인 트리비가 양자 속성을 달고 나와버렸습니다. 저는 이게 사실상 스파클 사형 선고라고 봅니다. 근데 속성만 양자이고 양자 저격은 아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이 맞아요. 양자 속성으로 나온다고 양자 서폿이 확정이다, 이런 건 절대 아니죠. 하지만 그냥 깡 성능에서 밀려버린다면 어떨까요? 스파클 성능이 현재 많은 서폿들에 비하면 뒤처진다 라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양자팟에서만큼은 공증 30%를 추가로 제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회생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있는 것이죠. 근데 2.0 캐릭터인 스파클보다 무려 8에서 9버전 늦게 나온 3.1 트리비가 기본 성능에서 스파클보다 뒤처질 일은 없겠죠. 그리고 공증을 이길 만큼의 메리트는 달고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겠죠. 거기에 신규 양자 딜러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카스토리스, 얘와도 스파클보다는 궁합이 좋겠죠. 그래서 트리비가 양자 저격이 아니라고 쳐도 기본 깡 성능 플러스 양자팟 딜러 교체로 인한 시너지 때문에 스파클보다는 트리비를 쓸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입니다. 물론 트리비가 어떤 스킬 세트일지 카스토리스가 양자팟 딜러일지도 모르는 기대컨의 영역이긴 한데요. 썬데이의 출시로 미루어 보면 스파클을 살려주려는 시도를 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스파클 맘이신 분들은 슬슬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트리비 공개로 인한 스파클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결론은 기본 깡 성능 플러스 양자딜러 교체 가능성 때문에 트리비가 스파클의 일자리를 뺏을 가능성이 높음 정도가 되겠네요. 일종의 뇌피셜 영상이긴 하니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그냥 이럴 수도 있겠구나 정도로만 넘겨주세요. 지금까지 1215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